신장은 아프다고 소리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겨울만 되면 몸에 좋다는 채소 한 그릇이 당신의 콩팥을 조용히 벼랑 끝으로 몰아넣을 수 있습니다. 밤마다 두세 번 화장실에 깨고, 아침엔 눈꺼풀이 붓고, 양말 자국이 깊게 남고, 다리가 납덩이처럼 무거워졌나요? 짜게 먹지도 않고 술도 안 마시는데 몸이 이렇게 무겁다면? 그건 나이가 아니라 신장이 보내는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60 이후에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젊을 땐 보약이던 겨울 채소와 뜨끈한 국물이 노화된 신장에는 칼륨과 인, 나트륨이 농축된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같은 채소도 조리법 하나가 신장을 살리고 또 하나가 신장을 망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신장학을 오랫동안 연구해온 전문가로서 당신 편에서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원 진료실에서는 시간 때문에 자세히 못 듣는 이야기들입니다. 지금부터 60대 이후 겨울철에 특히 조심해야 할 채소 5가지, 그리고 반대로 지친 신장을 덜 힘들게 하는 5가지, 마지막으로 신장을 살리는 3가지 조리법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부탁 하나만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 절대 끄지 마세요. 끝까지 보시면 오늘 저녁부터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바꿔야 하는지가 딱 정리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된다면 자연스럽게 구독과 좋아요로 남겨두세요. 당신의 클릭 하나가 다음 영상에서 더 중요한 생명 정보를 놓치지 않게 해줍니다. 그럼 왜 겨울에, 특히 60 이후에는 똑같은 채소가 약이 아니라 독이 되는지부터 정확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당신의 신장은 젊을 때처럼 알아서 다 처리해주는 정수기가 아닙니다. 60이 넘으면 사구체 여과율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콩팥 속 미세혈관도 탄력이 줄어듭니다. 그런데 겨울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찬바람이 불면 몸은 체온을 지키려고 혈관을 본능적으로 쪼그라뜨립니다. 수도관이 추위에 수축하듯 혈관이 좁아지면 혈압은 올라가고 신장으로 들어가는 혈액량은 줄어듭니다. 즉, 겨울에는 신장이 일하기 가장 불리한 환경에 놓입니다. 바로 이때 많은 분들이 몸을 녹이겠다고 뜨끈한 국물, 구수한 나물, 진한 보양식을 매일 드십니다. 문제는 그 음식들이 칼륨, 인, 나트륨 같은 성분을 생각보다 많이 품고 있다는 점입니다. 젊은 신장은 이런 성분을 소변으로 시원하게 내보내지만 노화된 신장은 그 속도가 느리고 한계가 뚜렷합니다. 게다가 채소를 말리거나 푹 끓이면 수분은 날아가고 성분은 농축됩니다. 겉으로는 양이 줄었네, 더 많이 먹어야지 싶지만 실제로는 한 숟갈에 들어있는 칼륨과 인의 밀도가 몇 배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시래기국이라도 20살에는 괜찮아도 60 이후에는 몸이 먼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당신은 국물까지 싹 비우는 습관이 있나요? 국물에는 채소와 해조류에서 빠져나온 미네랄과 나트륨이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신장이 약한 분에게 그 국물은 마치 막힌 배수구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소변이 잘 안 나오고 다리가 붓고 밤에 화장실을 들락거리게 됩니다. 그리고 칼륨이 쌓이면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고 숨이 차고 심하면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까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제 진료실에서는 겨울철에 이런 응급신호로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에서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 겁을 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신장을 탓하려는 것도 아닙니다. 평생 쉬지 않고 일해온 신장을 겨울만큼은 덜 혹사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려는 겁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많은 분들이 매일 드시면서도 위험을 모르는 겨울 채소 5가지를 하나씩 짚겠습니다. 듣는 동안 냉장고를 떠올려 보세요. 지금 우리 집에 저게 있다 싶다면 끊으라는 말이 아니라 먹는 법을 바꾸라는 신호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내 신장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스스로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신장은 간처럼 조용히 망가집니다. 아프다고 크게 울지 않고 단지 일상 속 불편으로 신호를 보낼 뿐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 신호를 나이 탓으로 넘기다가 어느 날 검사표를 보고 무너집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체크리스트를 하나씩 따라오세요. 이 영상은 겁을 주는 영상이 아니라 당신의 노후를 지키는 생명 점검표입니다. 먼저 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보세요. 눈꺼풀이 유난히 붓고 얼굴이 퉁퉁해 보이나요? 그 다음 양말을 벗어보십시오. 발목에 고무줄 자국이 깊게 파여 오래 남는다면 몸속에 수분과 염분이 쌓이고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낮에는 멀쩡한데 밤만 되면 다리가 묵직하고 종아리가 터질 듯 당기나요? 이럴 때 많은 분들이 혈액순환이 안 되나 보다 하고 파스만 붙이는데 실제로는 신장이 물을 제대로 빼주지 못해서 생기는 부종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신호는 야간뇨입니다. 밤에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화장실을 가느라 잠이 깨나요? 겨울에 더 심해지나요? 신장은 밤이 되면 쉬어야 하는데 저녁 늦게 국물과 채소 반찬을 많이 드시면 신장을 억지로 깨워 야근을 시키는 꼴이 됩니다. 그 결과가 바로 밤새 소변을 만들고 당신은 잠을 설치고 다음날 아침 더 피곤해지는 악순환입니다.
세 번째는 설명하기 어려운 피로입니다. 잠을 충분히 잤는데도 머리가 멍하고 몸이 무겁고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숨이 차나요? 특히 겨울에 이런 증상이 갑자기 심해졌다면 단순한 체력 저하로만 보지 마십시오. 신장은 혈압과 전해질 균형을 잡는 기관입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몸속 노폐물과 전해질이 흐트러져 피로, 두통, 집중력 저하, 근육 경련까지 동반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경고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손발이 저리거나 근육이 힘이 빠지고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맥박이 툭툭 끊기는 느낌이 든다면 이것은 단순한 스트레스가 아니라 칼륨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칼륨이 몸에 쌓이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고 심하면 실신이나 응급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괜찮겠지 하고 버티다 겨울밤에 응급실로 실려오신 분들을 수도 없이 봤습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의 내용은 정보가 아니라 예방입니다. 자, 이제 당신이 어떤 위험군인지 확인해 봅시다. 첫째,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다. 둘째, 예전에 신장 수치가 조금 떨어졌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다. 셋째, 겨울만 되면 시래기국, 미역국, 묵은지, 사골국, 녹즙 같은 음식을 자주 먹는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오늘 영상은 당신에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부탁 하나 드리겠습니다. 방금 제가 말한 증상들 부종, 야간뇨, 이유 없는 피로 중에서 나도 있다 싶은 것이 하나라도 있다면 댓글에 숫자 3을 남겨주세요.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제가 확인하고 다음 영상에서 어떤 부분을 더 자세히 풀어야 할지 방향을 잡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진짜 핵심으로 들어갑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건강을 위해 매일 드시지만 겨울철에는 특히 조심해야 하는 신부전을 부르는 채소 5가지 첫 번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정말로 이름을 콕 찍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건강을 위해 매일 드시지만 겨울철에는 특히 신장을 혹사시킬 수 있는 5가지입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말은 절대 먹지 마라가 아닙니다. 먹는 양, 먹는 빈도, 그리고 조리법을 바꾸라는 경고입니다. 그 차이가 신장을 살리기도 하고 신부전의 문턱으로 밀어넣기도 합니다. 첫 번째, 시래기입니다.
시래기는 겨울철 비타민과 섬유질을 보충하는 대표 반찬이라서 좋은 음식이라는 이미지가 강합니다. 문제는 시래기가 나쁜 게 아니라 말리는 과정에서 수분이 빠져나가고 칼륨과 인 같은 미네랄이 응축된다는 점입니다. 생채소일 때는 한 그릇 먹어도 부담이 덜하지만 말린 시래기국은 같은 양을 먹어도 신장에게는 몇 배 더 무거운 짐이 됩니다. 특히 시래기를 푹 끓여 국물까지 마시면 빠져나온 미네랄이 고스란히 몸 안으로 들어옵니다. 신장이 약한 분에게 이건 건강식이 아니라 농축된 필터 부담입니다. 두 번째는 케일이나 시금치로 만든 녹즙입니다. 아침 공복에 해독한다며 차가운 녹즙을 한 잔씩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에게 녹즙은 해독이 아니라 가속입니다. 믹서로 갈면 단단한 세포벽이 깨지고 그 안에 갇혀있던 칼륨이 액체로 한꺼번에 풀려 나옵니다. 씹어 먹을 때는 위와 장을 거치며 천천히 흡수되지만 액체는 흡수 속도가 빠릅니다. 겨울에 차가운 성질의 음료가 들어오면 위장과 신장, 주변 혈관이 더 수축할 수 있어 이미 불리한 겨울 신장에 추가 악조건을 얻는 꼴이 됩니다. 나는 건강하니까 괜찮다는 확신이 가장 위험합니다. 세 번째는 묵은지입니다. 묵은지는 겨울 밥상에서 빠질 수 없고 씻어 먹으면 괜찮다라고 믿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묵은지의 가장 큰 문제는 나트륨입니다. 나트륨은 혈압을 올리고 신장 속 미세혈관에 압력을 걸어 필터를 더 빨리 닳게 만듭니다. 더군다나 묵은지 특유의 짠맛은 밥을 더 먹게 하고 국물까지 곁들이게 해서 전체 염분 섭취량을 끌어올립니다. 신장은 소금과 싸우느라 밤새 지치고 그 결과가 부종과 야간뇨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김치가 문제냐가 아니라 묵은지의 염분과 빈도가 문제입니다. 네 번째, 미역국입니다. 미역국은 산모에게 좋다는 인식이 강해서 어르신들도 피 맑게 한다며 국물까지 싹 비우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미역에는 요오드와 칼륨이 들어있고 무엇보다 국물에 그 성분들이 우러납니다. 신장이 약한 분이 매일 국물까지 마시면 필터에 찌꺼기가 쌓이듯 부담이 누적될 수 있습니다. 미역국을 무조건 끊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문제는 매일과 국물까지입니다. 그 습관만 바꿔도 결과가 달라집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사골국이나 진한 고기 국물입니다. 겨울에 몸을 따뜻하게 하고 뼈를 튼튼하게 하려고 곰탕, 사골국을 드시죠. 그런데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에게는 역설적으로 뼈에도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진한 국물에는 인이 들어있는데 신장이 약해지면 인을 충분히 배출하지 못하고 몸에 쌓입니다.
쌓인 인은 칼슘 균형을 흔들고 혈관과 조직에 딱딱한 찌꺼기처럼 남을 수 있습니다. 혈관이 굳으면 신장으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고 결국 신장 기능이 더 빨리 떨어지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조상들은 다 먹고 살았다는 말은 맞지만 그때와 지금은 수명과 신장, 사용 연수가 다릅니다. 지금 우리는 80, 90까지 살기에 그만큼 신장을 오래 쓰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당신의 식탁이 눈앞에 그려질 겁니다. 시래기국, 녹즙, 묵은지, 미역국, 사골국. 혹시 이 중 두세 가지가 매일 반복되고 있나요? 그렇다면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부터가 더 중요합니다. 같은 재료라도 조리법을 바꾸면 독이 아니라 약이 됩니다. 다음 파트에서 제가 30년 동안 환자들을 보며 정리한 신장을 살리는 세 가지 원칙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가 핵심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5가지가 나쁘다는 결론만 남기고 끝내면 당신은 결국 두 가지 극단으로 갑니다. 하나는 그럼 아무것도 못 먹겠네 하고 포기해버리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나는 괜찮겠지 하고 계속 브레처럼 드시는 겁니다. 둘 다 위험합니다. 진짜 답은 재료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신장이 버틸 수 있게 조리법을 바꾸는 것입니다. 저는 이걸 신장 식단의 조리법이라고 부릅니다. 같은 채소도 같은 국물도 조리법 하나로 독이 되기도 하고 약이 되기도 합니다. 첫 번째 원칙, 끓는 물에 충분히 데치고 그 물은 과감히 버리십시오. 이것이 신장 식단의 제일 중요한 십계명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채소에서 가장 조심해야 하는 성분이 바로 칼륨과 옥살산인데, 이 두 성분은 물에 잘 녹는 수용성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채소를 끓는 물에 데치면 칼륨과 옥살산의 일부가 물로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데친 채소는 훨씬 가벼워집니다. 연구들에서도 채소를 데치는 것만으로 칼륨이 의미 있게 줄어든다고 보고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 데친 물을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겨울에 비타민이 우러났다며 그 물로 국을 끓이거나 밥을 짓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신장이 약한 분에게 그 물은 마치 빨래를 하고 난 더러운 물을 다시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반드시 채소만 건져내고 물은 미련 없이 하수구로 보내세요. 가능하다면 건져낸 채소를 찬물에 한 번 더 헹궈주면은 남아있는 미네랄까지 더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원칙, 절대로 갈아 마시지 말고 반드시 씹어 드십시오.
녹즙이나 해독 주스가 왜 위험하냐고요? 채소를 갈면 세포벽이 파괴되고 그 안에 갇혀있던 칼륨이 한꺼번에 밖으로 쏟아져 나옵니다. 거기에 액체는 흡수가 너무 빠릅니다. 혈액 속으로 칼륨이 한꺼번에 들어오면 신장이 감당할 틈이 없습니다. 반대로 씹어 먹으면 침 속의 효소가 소화를 돕고 위와 장을 거치면서 영양이 천천히 흡수됩니다. 즉, 신장에 들어오는 부담이 분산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비유합니다. 믹서기는 엘리베이터로 한꺼번에 사람을 몰아넣는 것이고, 씹는 것은 계단으로 천천히 나눠 올리는 것이다. 신장이 약한 분에게는 천천히가 생명입니다. 치아가 불편하신 분은 아주 잘게 썰어서 부드럽게 익혀 드세요. 핵심은 갈아서 액체로 한 번에 마시지 않는 것입니다. 세 번째 원칙. 채소는 해가 떠 있는 낮에, 저녁에는 최소화하십시오. 이 원칙 하나만 지켜도 야간뇨가 크게 줄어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신장은 낮 동안 활동량이 많고 밤이 되면 휴식 모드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늦은 저녁에 국물과 수분 많은 채소를 잔뜩 드시면 자야 할 신장을 깨워서 밤새 소변을 만들게 합니다. 당신은 화장실을 들락거리며 잠이 깨고 다음날 더 피곤해지고 또 저녁에 단 음식이나 국물을 찾는 악순환이 생깁니다. 그래서 채소 반찬은 점심에 충분히 드시고 저녁은 이른 시간에 그리고 양을 줄여서 드셔야 합니다. 특히 애호박, 무처럼 수분이 많은 채소는 점심에 드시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여기서 제가 현실적인 한 가지 규칙을 더 드리겠습니다. 한 끼 채소 양은 두 주먹 크기 안쪽으로 잡으세요. 채소는 많이 먹을수록 좋다는 믿음이 20대에는 맞았을지 몰라도 60대 이후에는 틀릴 수 있습니다. 당신의 신장은 예전과 다릅니다. 그리고 국물에 대해서도 단 하나만 기억하세요. 국물은 맛만 보고 남기는 것이 신장을 살립니다. 특히 시래기국, 미역국, 사골국처럼 우러나는 국물은 더 그렇습니다. 자, 지금까지 네 가지를 들으셨습니다. 데쳐서 물 버리기, 갈아 마시지 않기, 낮에 먹고 저녁 줄이기, 그리고 양 조절과 국물 남기기. 이 원칙들을 지키면 앞에서 말한 위험한 5가지도 전부가 적이 되지 않습니다. 이제부터는 반대로 겨울철에 굳어있는 혈관과 지친 신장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몸이 먼저 가벼워지는 착한 채소 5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5가지는 값비싼 보약이 아니라 오늘 당장 시장에서 살 수 있는 재료들입니다.
이제부터는 겁주는 목록이 아니라 당신이 오늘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도 되는 착한 채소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배운 조리법, 데치고 물 버리기, 갈아 마시지 않기, 낮에 먹고 저녁 줄이기, 이 세 가지만 함께 적용하면 이 채소들은 겨울철 굳어있는 몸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신장에 가는 부담을 확 줄여줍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늘 이렇게 말합니다. 신장을 살리는 것은 특별한 약이 아니라 매일 밥상에서 반복되는 작은 선택이다. 첫 번째는 겨울무입니다. 옛말에 겨울무는 인삼보다 낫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무는 소화와 해독을 돕는 대표 식재료입니다. 신장이 힘들어하는 것 중 하나가 소화되지 못한 찌꺼기를 처리하는 일인데, 무에 들어있는 효소 성분이 탄수화물과 단백질 분해를 도와주면 그만큼 신장이 처리해야 할 노폐물의 양이 줄어듭니다. 저는 특히 겨울철에는 무를 생으로 많이 먹기보다는 푹 익혀서 드시라고 권합니다. 얇게 썰어 살짝 데친 무를 들깨가루와 함께 부드럽게 끓이면 속이 편안해지고 국물은 많이 마시지 말고 건더기 위주로 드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애호박입니다. 애호박은 수분이 많아서 이뇨 작용을 돕고 다른 잎채소에 비해 상대적으로 부담이 적은 편입니다. 물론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분들은 수분 자체도 조절해야 하니 양을 과하게 늘리면 안 됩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겨울철 반찬으로 애호박을 얇게 썰어 살짝 볶거나 끓는 물에 잠깐 데쳐서 무쳐 먹으면 속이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간은 강하게 하지 마세요. 소금 대신 파, 마늘, 참기름으로 향을 살리면 충분히 맛있습니다. 세 번째는 가지입니다. 가지의 보라색은 단순히 예쁜 색이 아니라 미세혈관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성분을 품고 있습니다. 신장은 수많은 모세혈관 덩어리이기 때문에 혈관을 지키는 것이 곧 신장을 지키는 길입니다. 중요한 건 조리법입니다. 가지는 찜기에 쪄서 찢은 뒤 마늘, 파, 참기름으로 가볍게 무쳐 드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가지를 말려서 차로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신장이 약하신 분들은 말린 채소는 농축 위험이 있으니 피하시고 반드시 촉촉한 상태로 드세요. 네 번째는 얼갈이 배추입니다. 많은 분들이 배추는 섬유질이 억세서 부담스럽지 않나? 하고 묻는데 얼갈이 배추는 비교적 부드러운 편이라 장에 무리를 덜 주면서도 대변 배출을 도와줍니다. 장이 잘 움직이면 신장이 처리해야 할 독소 부담이 줄어듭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끓는 물에 살짝 데친 뒤 물을 버리고 된장을 아주 연하게 풀어 국을 끓이되 국물은 많이 마시지 말고 건더기 위주로 드세요. 이렇게만 해도 겨울철 속이 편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깻잎입니다. 깻잎의 향 성분은 입맛을 살려주고 나이 들수록 잦아지는 요로 불편감을 줄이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주의가 있습니다. 혈액 응고 억제제, 특히 와파린을 드시는 분들은 비타민 K가 많은 녹색 채소 섭취량을 갑자기 확 늘리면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먹지 마라가 아니라 매일 일정량을 꾸준히 드시고 담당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깻잎은 생으로 쌈을 싸 드시는 것보다 신장이 예민한 분들은 살짝 쪄서 드시면 훨씬 부담이 적습니다. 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겨울무, 애호박, 가지, 얼갈이 배추, 깻잎. 이 5가지는 비싸지 않고 구하기도 쉽습니다. 하지만 효과를 가르는 것은 재료가 아니라 조리법입니다. 데치고 물 버리기, 씹어 먹기, 낮에 먹고 저녁 줄이기. 이 세 가지만 지키면 당신의 겨울 식탁은 독상이 아니라 약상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다음 파트에서는 실제로 이 원칙을 적용해서 한 달도 아니고 몇 주 만에 부종과 야간뇨가 달라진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며 절대로 잊으면 안 되는 마지막 주의사항까지 짚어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원칙들이 말이 아니라 결과로 이어진다는 것을 한 사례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던 이정식 어르신은 겨울만 되면 시래기국과 미역국, 묵은지, 사골국을 보약이라 믿고 국물까지 남김없이 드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분께 약을 바꾸기보다 먼저 식탁을 바꾸자고 제안했습니다. 첫째, 모든 나물과 채소는 데치고 물은 버리기. 둘째, 녹즙처럼 갈아 마시는 습관은 중단하고 꼭 씹기. 셋째, 채소와 국물은 점심에, 저녁은 양을 줄이고 일찍 먹기. 그리고 국물은 맛만 보고 남기기. 이 네 가지를 2, 3주만 지켰습니다. 결과는 놀라울 정도로 빨랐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발목이 가벼워지고 양말 자국이 덜 남기 시작했고 무엇보다 밤에 두세 번씩 깨던 야간요가 한 번 이하로 줄었습니다. 선생님, 숨이 덜 차요. 다리가 가벼워요. 이 말이 제가 이 일을 계속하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꼭 기억하십시오. 음식이 몸을 돕는 건 맞지만 처방받은 약을 임의로 줄이거나 끊으면 안 됩니다. 특히 혈압약, 당뇨약, 그리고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은 채소 섭취를 바꾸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해야 안전합니다. 또한 투석 중이거나 4단계 이상이라면 수분 칼륨 제한이 더 엄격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핵심을 한 줄로 정리합니다. 겨울에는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가 신장을 살립니다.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오늘 말씀드린 5가지를 확인하고 조리법을 바꿔보십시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표시해주세요. 그리고 당신의 상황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야간뇨가 있다. 발목이 붓는다. 국물을 좋아한다처럼 한 문장만 써도 좋습니다. 저는 댓글을 읽고 다음 영상에서 더 필요한 내용을 더 정확히 준비하겠습니다. 당신의 겨울, 그리고 당신의 신장을 지키는 길, 저는 끝까지 당신 편에 서겠습니다.